RPM 54쪽 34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347번 문제를 보면은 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공식이 있어요. 원 위에 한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쓰는 공식. 그 공식에다가 이제 주어진 점 A, B를 대입을 하면은 AX 플러스 BY는 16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넓이를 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A랑 B의 좌표가 몇인지를 알아야겠죠. 그러면 이 A 좌표는 이 접선이, 얘가 접선이 되는 거예요. 이 접선이 y값이 0일 때가 A 좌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y자리에 0을 대입을 합니다. 그럼 AX는 16, 그럼 X는 A분의 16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좌표가 A분의 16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B 좌표 같은 경우는 이제 X자리에 0을 집어넣는 거니까 BY가 16, 그래서 Y는 B분의 16, 그래서 여기가 B분의 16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각형 OAB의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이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 가로의 길이는 A분의 16, 그리고 세로는 B분의 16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샤샥 지어지고 8. 그러면 AB분의 8 곱하기 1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얘를 계산하려면은 AB를 알아야 하는데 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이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이게 있죠. 자, 그러면 AB라는 점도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AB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할 수가 있어요. 대입을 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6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얘를 산술기하 평균을 쓸 건데, 산술기하 평균이 이제 두 개를 더한 거에다 두 개를 더한 거는 이렇게 만약에 AB가 있다고 하면은 크거나 같다 2 루트 AB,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제곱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더한 거는 이렇게 제곱 제곱 곱하기 한 거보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곱 제곱에다 루트가 있으니까 2ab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은 이쪽에다 쓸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크거나 같다 2ab가 되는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여기 있는 이거 ab거든요. 그래서 얘를 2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ab는 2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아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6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16. 그러면은 8이 되겠죠. 그래서 8 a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대입을 하게 되면은 AB는 8보다 작은 거가 되겠죠. 작은 거가 작거나 뭐 같은 거가 되는 건데 그냥 같다라고 놓고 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B 자리에다가 이렇게 8을 쓰면은 8, 16 있으니까 지워져서 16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이거 잘 모르겠어요. 이게 16 말고 이제 8보다 크니까 다른 거가 될 수도 있겠네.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지금 AB는 8보다는 작거나 AB 자체가 8보다는 작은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8 같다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7이라고 쓴다면은 여기가 7이라고 쓰면은 16보다 커지겠죠. 그러니까 최소값이 16이 되는 거는 맞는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 알려면은 일단 그 원 위의 접선 방정식 알아야 되고 산술기하 평균도 알아야겠죠. 이 두 가지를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